한 사람이 동시에 완전한 신이면서 또 완전한 인간일 수 있을까요? 이게 초기 기독교 교회를 수세기 동안이나 정말 골치 아프게 했던 핵심 질문이었습니다. 바로 신인, 즉 신이면서 인간인 존재라는 이 미스터리 말이죠. 오늘 이 엄청나게 복잡한 퍼즐을 교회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풀어나갔는지 그 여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모든 논쟁은요, 아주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질문 하나에서 시작됐어요. 바로 예수가 제자들에게 직접 던졌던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입니다. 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는 노력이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길고 치열한 수백 년간의 신학 논쟁, 심지어 정치 투쟁의 불씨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겠죠?
교회가 내놓은 기본적인 대답은 바로 성육신이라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이 인간의 몸을 입었다는 거죠. 간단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이 대답이 더 많은 질문을 낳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완전한 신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일 수가 있냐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한 존재 안에 공존할 수 있는가? 이 미스터리를 명확하게 설명하고 정의하는 것. 이게 바로 초기 교회가 마주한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두고 어떻게 논쟁이 벌어졌을까요? 이 100년 넘게 이어진 기나긴 논쟁의 중심에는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두 개의 거대한 세력이 있었습니다. 바로 두 개의 신학 학파가 맞붙게 된 거죠.
이 두 학파의 접근 방식이 정말 흥미로운데 완전히 정반대였어요. 먼저 알렉산드리아 학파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다보는 관점이었죠. 신적인 존재, 로고스가 인간이 된 사건에 초점을 맞추면서 그리스도의 신성을 엄청나게 강조했습니다. 반면에 안디옥 학파는 땅에서 하늘로 올려다보는 관점이었어요. 복음서에 나오는 우리와 똑같이 먹고 자고 고뇌하는 그 인간 예수의 모습에서부터 시작해서 그의 신성을 이해하려고 했죠. 이 두 관점이 쾅 하고 부딪힌 게 모든 논쟁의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근데요, 이게 단순히 점잖은 신학 토론이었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이 활활 타오르는 신학 논쟁 밑바닥에는요, 언제나 정치라는 아주 잘 타는 땔감이 있었거든요. 당시 로마 제국의 4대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로마, 콘스탄티노플, 알렉산드리아, 안디옥, 이 도시들 간의 자존심 대결이 이 논쟁을 훨씬 더 격렬하게 만들었습니다. 각 도시의 대주교들이 신학을 무기 삼아서 자기 세력을 넓히려고 했던 그런 권력투쟁의 성격이 아주 강했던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 논쟁들이 어떻게 전개됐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교회가 이건 아니다라고 선을 긋게 만들었던 몇 가지 중대한 주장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참 아이러니한 건요. 바로 이 틀렸다고 규정된 이단들의 주장이 역설적으로 교회가 그럼 뭐가 맞는 건데? 라는 질문에 답하게 만들면서 정통 교리를 세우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이에요.
첫 번째로 큰 파장을 일으킨 주장은 아폴리나리오스라는 사람에게서 나왔습니다.
이 사람의 주장은 뭐였냐면 예수가 우리랑 똑같은 인간의 몸을 가진 건 맞는데 그 안에 생각하고 판단하는 마음 또는 영혼은 인간의 것이 아니라 신적인 로고스로 채워져 있다는 거였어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인간이라는 껍질기에 신의 마음이 들어간 존재다. 이렇게 본 거죠. 하지만 이 주장에 대한 반박이 정말 강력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꿰뚫는 한 문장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취해지지 않은 것은 치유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만약 예수가 인간의 몸만 취하고 고뇌하고 갈등하고 유혹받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마음을 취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우리의 병든 마음을 구원할 수 있겠냐는 거죠. 인류 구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빠져버리는 셈이니까요. 이건 정말 치명적인 문제제기였습니다. 결국 381년에 열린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교회는 아폴리나리우스의 주장을 단호하게 틀렸다고 선언합니다. 이 결정을 통해 예수는 완전한 몸뿐만 아니라 완전한 인간의 영혼과 마음까지 지닌 완전한 인간이라는 점이 교리의 아주 중요한 기둥으로 딱 세워지게 된 거죠. 자, 다음 도전자는 네스토리우스였습니다. 이 사람은 당시 널리 쓰이던 테오토커스, 즉 하나님을 낳은 자라는 마리아를 칭하는 호칭에 반대하면서 논쟁의 중심에 섰어요. 아니, 어떻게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을 낳을 수 있냐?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였죠. 그는 신성과 인성의 구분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한 나머지 결과적으로 예수 안에 마치 신적인 인격과 인간적인 인격, 이렇게 두 사람이 따로 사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네스토리우스 본인의 말을 직접 들어보면 그의 의도를 좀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본성들은 분리하지만 예배는 하나로 드린다. 그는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려던 게 절대 아니었어요. 오히려 신성은 신성답게, 인성은 인성답게 그 고유성을 지켜주려 했던 거죠. 하지만 그의 이런 노력이 결과적으로는 그 둘의 하나됨, 즉 연합을 너무 약하게 만드는 것으로 비춰졌던 겁니다.
결국 431년 에베소 공의회에서 네스토리우스는 이단으로 정죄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이 결정 뒤에는 순수한 신앙 논쟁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알렉산드리아의 시릴과의 엄청난 정치적 경쟁과 암투가 정말 깊숙이 얽혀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한 역사가는 이 싸움을 두고 교회 역사상 가장 역겨운 싸움이라고 표현할 정도였으니까요.
네스토리우스가 신성과 인성을 너무 분리해서 문제가 됐다면 이번엔 그 반대편 극단으로 확 쏠리는 주장이 나타납니다. 유티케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리스도의 인간적인 본성이 그분의 신성에 완전히 흡수돼서 하나가 되어버렸다고 주장한 거죠. 그래서 이걸 단성론, 즉 본성이 하나라는 뜻의 이름으로 부릅니다.
유티케스의 생각을 가장 잘 보여주는 비유가 바로 이겁니다. 바다에 녹아든 한 방울의 꿀처럼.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거대한 바다 같은 신성 속으로 꿀 한 방울, 즉 인성이 톡 떨어져서 그냥 흔적도 없이 싹 녹아 사라져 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결국 남는 건 신성밖에 없게 됩니다. 이 비유가 굉장히 시적이고 아름답긴 한데 교회는 이걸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예수님의 인간성이 신성에 흡수돼서 사라져버렸다면 그분은 더 이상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럼 우리 인간을 대신해서 구원의 다리가 되어줄 존재가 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기독교 구원론의 뿌리 자체를 흔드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거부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이렇게 계속되는 혼란과 논쟁 속에서 교회는 마침내 이 모든 걸 정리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결전의 장소가 바로 451년에 열린 칼케돈 공의회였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의 목표가 이 신비로운 미스터리를 완벽하게 설명하려는 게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보다는 더 이상 엉뚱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안전한 울타리를 치는 것에 가까웠죠.
그래서 칼케돈 신경의 핵심은 바로 이 네 가지 울타리입니다. 긍정적으로 그리스도는 이런 분이다 라고 정의하기보다 부정적으로 이런 건 아니다 라고 선을 그은 거죠. 첫째, 아리우스처럼 그의 신성을 부정하면 안 된다. 둘째, 아폴리나리우스처럼 그의 완전한 인성을 부정해도 안 된다. 셋째, 유티케스처럼 두 본성을 마구 섞어서 하나로 만들어버려도 안 된다. 마지막으로 네스토리우스처럼 하나의 인격을 둘로 나눠서도 안 된다. 이 네 가지 안 된다가 바로 길을 잃지 않게 만들어주는 신학의 안전 울타리였던 셈입니다.
이 울타리 안에서 마침내 정통 교리의 최종 공식이 선포됩니다. 바로 한 인격, 두 본성. 이게 좀 어렵게 들릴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 인격은 그가 누구인가에 대한 답이고 본성은 그가 무엇인가에 대한 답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의 인격이신데 그 안에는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이라는 두 가지 본성이 서로 섞이거나 나뉘지 않은 채로 온전히 존재한다는 선언이죠. 이 공식이 이후 로마 카톨릭, 동방정교회, 그리고 개신교에 이르기까지 기독교 신앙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가 다 해결됐으면 좋았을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칼케돈의 해결책은 아이러니하게도 교회사 최초의 영구적인 대분열을 낳는 씨앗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는 아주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431년 에베소 공의회 이후에는 네스토리우스의 가르침을 따르던 동방교회가 떨어져 나가 페르시아, 인도, 심지어 중국까지 뻗어나갔고요. 451년 칼케돈 공의회 이후에는 단성론 입장을 고수했던 이집트의 콥트 교회나 에티오피아 교회 같은 오리엔트 정교회들이 분리되어 나갔습니다. 수백 년 전의 신학적 결정 하나가 오늘날 우리가 지도에서 볼 수 있는 교파들을 실제로 만들어낸 겁니다.
결국 돌이켜보면 이 복잡하고 때로는 정말 피 튀기게 격렬했던 논쟁들은 그냥 옛날 학자들의 말싸움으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이 논쟁의 결과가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기독교인들에게 우리는 누구인가라는 근원적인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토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는 세계 기독교 지도는 사실상 이 고대 논쟁 위에 그려진 셈입니다. 1500년도 더 된 이 오래된 공식 하나가 어떻게 21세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신앙을 정의하고 때로는 여전히 공동체를 나누는 경계선으로 작동하고 있을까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지점이죠.